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한국 알부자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책입니다. 김송본 지음 스마트비즈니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개성상인들이 부를 이룬 비법과 함께 한국인의 부자 철학을 재미있는 이야기와 함께 풀어낸 책입니다. 진짜 부자가 되고 싶은 이들에게 부의 습관 7가지를 통해 자세히 알려주고 있는데요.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알면서도 실천하기 어려운 알부자가 되는 습관 7가지가 있습니다. 1. 자신을 먼저 알고 돈을 공부하라. 2. 스스로를 도와 우뚝 일어서라. 3. 속이지 않고 정당하게 돈을 벌어라. 4. 기본을 지켜야 돈이 쌓인다. 5. 견딜 힘을 키워 중심을 지켜라. 6. 부를 부르는 사람이 되라. 7. 남이 흉내 내지 못하는 특별함을 팔아라. 부자가 되려면 돈 버는 재주가 없음을 걱정하라고 하는데요. 어느 날 가난한 사람이 부자를 찾아왔습니다. 어르신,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 부자라, 거 좋지. 어찌해야 부자가 될 수 있겠나이까? 신세가 딱하게 되었네. 먼저 돈을 모으시게. 어르신, 진날 개 뛰듯 날 뛰어도 꼭 모래에 물 스미듯 모이지 않습니다. 두말하기 싫으니 당장 나가 돈을 모으시게. 어르신, 제발 돈 버는 비결을 알려주십시오. 이런, 그렇게 주절거릴 시간에 냉큼 나가 돈을 모으라고. 돈이란 나눌수록 힘이 없다. 잘게 나누면 그만큼 값어치가 떨어지고 큰 덩어리를 만들면 위력을 발휘한다. 돈이 돈을 번다고 하는 이유가 이것이다. 재산을 뜻하는 재라는 한자를 보면 돈이라는 물건과 재능을 조합해 만든 것이다. 먼저 재를 얻기 위해서는 돈을 모아야 한다. 사서 팔든 만들어 팔든 그도 아니면 날품을 팔아서라도 무조건 푼돈을 모아야 한다. 쓰지 않고 모으면 목돈이 된다. 어느 정도 돈이 모아졌다면 이제 돈을 어떻게 늘릴 것인지 생각해야 한다.
돈을 운용하는 재능이 있으면 돈이 돈을 벌게 된다. 이 말은 큰 돈을 굴려 때로 돈을 번다는 의미도 있지만 정부를 개입해서 새로운 돈벌이를 할 수 있다는 뜻도 있다. 어떻게 보면 재를 얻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밑천보다는 재능이다. 부자 팔자로 바꾸자. 한국인에게 팔자는 도형으로 표현하면 선이다. 팔자가 피다라고 하면 굽어진 팔자가 반듯하게 펴지는 것을 말하며 팔자가 기구하다면 실타래처럼 엉켜진 곡절이 많은 운수를 뜻한다. 기구한 팔자는 같은 일을 해도 2배 이상의 노력을 해야 하고 될 일은 되다가도 안 되고 안 될 일은 될 듯 하다가 안 되는 기박한 삶을 뜻한다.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팔자에는 매팔자가 있다. 부모와 조상 덕인지 할 일 없이 놀고 먹어도 살림 걱정이 없는 정말 늘어진 팔자다. 흔히 일의 성패는 시운에 달려있다라고 말한다. 말 그대로 운이나 재수 탓으로 돌리는 경우다. 큰 돈을 벌거나 실패를 한 경우 운이 좋았다거나 나빴다거나 단순하게 단정한다. 그러나 타고난 분복은 어찌할 수 없으며 모든 것은 하늘에 달렸다라는 천운대망론을 가지고는 역시 될 일도 안 되고 안 될 일은 더욱 안 된다. 사람의 운은 역을 나타낸다. 역이란 끊임없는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다. 따라서 운의 본질은 언제나 역에 있다. 운은 변화의 추구에 있고 그 변화를 보고 나갈 때와 물러설 때를 가늠하는 수양이 필요할 뿐이다. 운과 역을 받아들이고 창조해 나가야 하는 것은 언제나 나 자신이다. 즉, 사람의 팔자를 바꾸기 어렵다고 해도 자신의 운을 바꾸는 것은 곧 자신이다. 부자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다. 부란 아무나 이룩할 수 없지만 누구나 노력하면 가능하다. 그래서 큰 부자는 하늘이 낸다지만 부지런한 부자는 하늘도 못 말린다고 하지 않던가. 오르지 못할 나무는 사다리라도 놓고 올라가 보자. 결과는 나중에 판단하면 된다.
돈을 잘 쓰는 것이 절약보다 어렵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돈의 사용법에 따라 그 사람의 품성을 알 수 있다. 검소함이 지나쳐 인색한 사람과 터무니없이 인심이 좋은 사람, 셈이 분명한 사람과 돈을 바로 써버리는 사람, 내 돈과 남의 돈을 분별하지 않는 사람과 잔돈까지 정확히 셈해서 돌려주는 사람 등 같은 액수의 돈을 주머니에 가지고 있더라도 사람에 따라 씀씀이가 전혀 다르다. 인색한 사람도 여러 유형이 있다. 자신에게 인색하지만 남에게는 인색하지 않은 사람, 남에게 인색하지만 자신에게는 인색하지 않은 사람, 자신과 남에게 모두 인색한 사람 등이다. 한평생 재산을 모은 자수성가형의 기업가 가운데 자신이 돈으로 고생했기 때문에 자신 스스로 구두쇠일 뿐 아니라 자식까지 수전노로 키우는 사람을 볼 수 있다. 내야 할 돈을 내지 않으면 자기 집 살림에 다소 보탬이 될지 모른다. 그러나 이는 어리석은 생각이다. 아니, 다른 사람들이 납득하지 못하고 등을 돌리게 된다면 정작 급한 일에 도와줄 사람도 없게 된다. 진정 돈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원칙은 자신에게는 인색하게 남에게는 후회해야 한다. 또한 돈을 모으기 위해 돈 주머니를 틀어주면 들어온 돈이 넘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돈이란 활용하지 않고 내버려 두어서는 늘어나지 않는다. 이것을 놓고 다산 정약용과 교분이 있던 해주 목사 심규는 이렇게 말했다. 엽전 10괴미 이상은 손쉽게 사용해야 하고 엽전 한 푼이나 두 푼은 무겁게 지니고 내놓지 말아야 한다. 이 말을 들은 다산은 지극한 이치가 있는 말이라며 자식들에게 훈계했다. 큰 것을 아끼는 사람은 큰 이익을 꾀하지 못하고 작은 것을 손쉽게 여기는 사람은 헛된 낭비를 줄이지 못할 것이니 이런 데서 잘 살펴야 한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모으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가끔은 인사치레나 식사 대접이라도 해야 한다. 자신과 남에게 인색한 것은 돈도 마음도 여유가 없기 때문일 것이다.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면 그러한 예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돈 쓰는 법도를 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하다.
운이란 늘 성공과 한집살이를 한다고 하는데요. 사마천은 말한다. 빈부라는 것은 남의 것을 빼앗거나 뺏겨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 사람의 재능 여하에 달린 것이다. 기교 있는 사람은 부유하고 기교가 모자라는 사람은 가난하다. 보통 성패는 시운에 달려있다라는 말은 말 그대로 일의 결과를 운이나 재수 탓으로 돌리는 경우를 말한다. 그렇기 때문에 장사로 돈을 벌거나 낭패를 보면 단순하게 운이 좋았다거나 나빴다는 식으로 단정해버리고 만다. 운을 여는 방법은 손자가 기세를 이용하는 것처럼 하면 된다. 정의 경우 기세가 내부에 충만해서 기력이 높아지고 끝내는 터질 듯 밖으로 넘칠 듯한 상태가 된다. 기는 내부에 충만한 기세가 한순간 외부에 발산되는 상태이다. 따라서 기세는 기일 때 더 강하게 나타난다. 매가 먹이를 덮치는 순간이나 화살이 활을 떠나는 순간이 바로 그것이다. 기는 공격의 직접적인 수단이며 그 기세의 강약이 곧 성패를 결정한다. 장사를 잘하는 사람은 기세가 맹렬하나 그 마디는 간결하다. 기세에는 절이 있다. 예를 들면 매가 먹이를 덮칠 때 공격의 유효거리, 즉 나와 나의 몸을 던져 먹이를 움켜쥘 수 있는 거리를 일시에 가늠하는 본능을 지니고 있는데 이 유효거리가 바로 절이라고 한다. 절은 기세를 가장 유효하게 활용하기 위한 거리나 시간이다. 공격할 때 절을 잘 파악해서 때를 맞춰 기를 쓰도록 해야 한다. 무릇 자기의 형세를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기세를 늘 내 편으로 하고 정과 기를 잘 가려 쓰도록 해야 한다. 정은 반드시 기를 낳고 기는 다시 정으로 돌아간다. 기세는 내 속에 있는 것이 아니고 변화하는 사물은 모두 기세를 지니고 있다. 따라서 변화의 마디를 잘 포착해서 그 기세를 나에게 유리하도록 활용해야 하는 것이 곧 장사에서 운을 여는 방법이다.
돈을 부르는 부자 인맥 만들기. 옛 속담에 돈이 돈을 번다 라는 말이 있다. 돈은 태생적으로 외로움을 싫어한다. 사람이 많이 모인 번화하고 복잡거리는 곳을 좋아한다. 여러 박람회장을 가보면 쉽게 알 수 있다. 좋은 사업, 좋은 직장이 있으면 사람이 몰려든다. 또한 돈은 자신이 있기 편한 곳에 모인다. 그곳은 밝고 사람이 많이 모여들어 돈이 있기에 편한 곳이다. 이러한 조건을 만들지 않으면 돈은 모여들지 않고 순식간에 자취를 감춘다. 그래서 돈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고 줄어들고 사라지기도 한다. 한 시대를 풍미할 정도의 큰 부자가 되고 싶거나 아니면 돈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 정도의 부자가 되려면 돈에 대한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먼저 돈을 대하는 태도를 살펴보자. 다전성고라. 돈이 많으면 장사를 잘한다는 뜻이다. 즉, 돈이 돈을 번다는 속담이 여기서 나왔다. 밑천이 많아야 큰 이익을 남길 수 있어 돈을 많이 번다는 것은 숨길 수 없는 비결이다. 그렇다면 가난한 사람은 돈 벌 기회가 없을까? 돈은 생물이다. 돈이란 묵혀두고 썩고 끊임없이 움직여야 살아 숨쉬고 늘리게 된다. 따라서 당신에게 돈이 모여들면 부자가 되고 돈이 달아나면 가난해진다. 분명 이러저러한 일을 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알아도 밑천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시작할 수 없다. 운 좋게 돈이 벌리면 돈을 벌게 해준 것은 돈이라고 생각하게 된다. 그러나 잘 따져보자. 과연 돈을 벌게 된 것이 돈 그 자체 때문일까? 어느 사업, 어느 주식이 유망하다는 힌트를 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돈을 벌게 해준 것이다. 어떤 사업이 장래성이 있는지 가르쳐준 사람, 일을 하는데 협력해준 사람이 있다면 그 공적의 반 이상은 그들에게로 돌아가야 한다. 따로 돈을 대준 사람이 있다면 돈 그 자체가 아니라 돈을 대준 사람이 가져다 준 것이다. 대개 돈에 대해 운이 따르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다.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면서도 스스로 부자가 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그렇다면 부자가 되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법칙은 무엇일까?
바로 인간 관계다. 돈을 벌게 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이다. 돈과 인연을 갖고 싶은 사람은 이러한 인간관계를 잘 구축하도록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인간관계를 소중히 하면 돈이 돈을 낳는다. 성공이라는 것은 자기 혼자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오가다 알게 된 사람, 하물며 여행에서 우연히 동행한 사람 등의 모든 인간관계에서 계기가 생긴다. 부자는 결코 자기의 능력과 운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비록 특출한 재능이 있다고 해도 주위에서 그 재능을 뒷받침해주는 협력자가 없이는 부자가 될 수 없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근검절약하고 약속을 지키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함으로써 돈을 모은 우리네 알부자들의 부의 습관을 담은 책입니다. 이 책 한국 알부자들의 7가지 습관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